네, 저기 가신 분이 에리카님입니다. 벌써 숨이 차네요. 차는 저쪽에 산 한 삼백 미터 밖에 안 됩니다. 네, 첫수했습니다. 아, 몇이라고 하기가 좀 어려운 녀석인데 빨리 놔주겠습니다. 새벽 다섯 시입니다. 어, 낚시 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어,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어, 오늘 출조지인 화성으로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낚시의 시간입니다. 네, 다섯 시 삼십 분 좀 넘겨서 출발했는데요. 지금 기준으로 약 구십사 킬로미터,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안개 때문에 조금 안전 운전하면서 포인트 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날씨는 맑을 거라고 했는데 지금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좀 안개가 많이 껴있습니다. 네, 포인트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지금 차가 진입할 수 있는지 지금 가보고 있는데, 어, 가운데 풀숲이 이렇게, 어, 많이 있네요. 길이 있다고 돼 있는데 길이 이렇게, 어, 막혀 있네요. 일단은 둠벙이 두 군데가 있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왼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둠벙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었는데 지금은 다 말라서, 어, 네, 낚시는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길이 좀 나 있는 것 같아서 와봤더니, 어, 일단은 수초가 빼곡하게 있고요. 아이고, 낚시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낚시 흔적들이 좀 있네요. 여기까지 고기들이 들어오는지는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저쪽 편으로 어, 이게 미끄러지면 큰일 나겠네. 아, 길이 좀 있는 걸 봐선 어, 낚시를 하신 것 같긴 하네요. 어, 요런 포인트입니다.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해보긴 해야 되는데, 조금 고민해보고, 예, 다른 둠벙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조금 옆으로 옮겼는데 이쪽 포인트가 마음에 들긴 하네요. 저쪽 수초 쪽으로 던지면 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쪽이 둠벙인데 지금 여기는 아예 말라버렸습니다. 지금 길을 하나 찾아가지고 그쪽으로 차를 대고 아까 있던 둠벙에서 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막혀 있어서 가려면은 한 이백 미터 진빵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잠겨 있진 않아서 이걸 들어서 아, 움직일 수 있는데 여길, 여기도 좀 가보려고 했는데 여기도 이렇게 막혀 있네요. 낚시하시는 분들이 와서 좀 뭐 쓰레기도 버리고 환경을 좀 훼손하니까, 네, 물색 좋은 곳인데 어, 불법 좌대로 보이는 것도 좀 보이고요. 아마 지역에 계신 분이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데, 어, 여기도 일단 순위권에 좀 놓고 원래 목표로 했던 조그만 둠벙을 찾아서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도 좋아 보이는데 이렇게 다 좌대를 <laughs> 낚시터처럼 잘 만들어 놓으셨네요. 수심은 좀 안 나오는 상태고, 어, 이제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어, 고기들이 좀 물어줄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이쪽으로 진입하려면 진빵을, 어, 좀 해야 되네요. 지도상으로는 오른쪽이 아니라, 어, 왼쪽에 둠벙이 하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고라니가 엄청 잘 뛰어다니네요. 아, 무섭다. 지도상에서 확인한, 음, 둠벙인데요. 아, 여기서 낚시하기가 좀 어렵겠네요. 다시 이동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쪽엔 수로들이 있는데 다 농업 용수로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전선, 전선이 아니죠. 어, 수로 관들이 어, 있습니다. 농가고, 아, 길을 산으로, 산을 쌓아서 막았습니다. 아, 대박인데.
여기를 지나올 순 없겠죠, 차가? 아, 이 물고기들이 살고 있네요. 여기도 그림 같은 포인트인데 어, 낚시를 못하게 막아 놓으셨습니다. 와, 여기가 완전 좋긴 하네요. 어, 여기는 지도상에도 안 나오는 둠벙이라고 해야 되나. 와, 너무 예쁩니다. 여기서 낚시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현재 시간이 아홉 시가 넘었는데요. 어, 이쪽 지역은 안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시내 약 한 칠 킬로미터 정도를 다시 갔다가 어, 다른 포인트를 가려고 했는데 제가 아는 곳이 없어서 네, 오늘 어, 낚시를 하려고 했던 포인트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어, 안개 때문에 뭐, 어, 아예 안 보이지는 않지만 어, 낚시를 하려면 조금 더 해가 솟아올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빨리 가서 그러면 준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낚시 시간입니다. 오늘은 화성에 나왔습니다. 아침에 여러 포인트들을 방문했었는데요. 어, 조금 아쉬운 포인트들이 있어서 일단은 이쪽으로 자리를 했고요. 지금 세팅을 완료하고 이제 수심만 맞추면서 낚시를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밑밥 먼저 뿌려주고, 그 다음에 지금 비벼놓은 그 딸기 글루텐, 그 다음에 콘 글루로 일단 낚시 시작해 보고요. 어, 조금 안되면 색다른 어분, 또 마늘 글루텐도 써보면서 오늘은 떡밥 낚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라이어 스피드 밑밥으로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뭔가 지금 모기가 없을 줄 알았는데 모기와의 전쟁이 아니라 완전히 뜯기게 생겼네요. 십 분 정도 지났으니까 조금 탄력 있게 비벼주겠습니다. 일단 세팅을 했으니까 던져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수초에 좀 붙여서 짧은 거부터 하나씩 하나씩. 바닥은 그래도 깨끗한 것 같은 느낌이 있네요. 딸기 세 개, 옥수수 세 개를 한번 넣어보고 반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모기 약을 마침 안 가져왔는데 오늘 또 이렇게 모기와의 사투를 벌이게 생겼네. 예, 수심은 지금 한, 어, 낮은 데는 사십, 또 깊은 데는 일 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미끼를 일단은 다 던졌습니다. 제가 제일 걱정인 건 모, 어, 모기가 제일 걱정이네요. 어, 그래도 뭐 알아서 뜯어 먹겠죠. 그러면, 어, 찌마층을 이어가면서 낚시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네, 조용하니 너무 좋습니다. 어, 흐릿하게 낚시하기 참 좋은 곳 같아요. 음, 입질까지 해주면 더 금상첨화겠지만 오늘 점심은 요걸로. 네, 입질이 없어서 또 산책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이쪽으로 길이 좀 나 있어서 지금, 어, 지금 보시다시피 이쪽에도, 어, 포인트를 할 만한 곳이 있습니다. 어, 저도 이곳은 처음인데, 어, 뭐 물고기가 잡힌다던가 이런 걸 전혀 몰라서 포인트를 추천해 드리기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어, 이쪽에 물고기가 있었나 봅니다. 어, 제가 오니까 살짝 움직임이 있네요. 야, 이게 이백 미터가 아니라 한 삼백 미터는 넘는 것 같기도 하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뭐 물색은 아주 나빠 보이지 않는 아주 저쪽에 있는 게 제 자리고요. 어, 저쪽으로 물고기들이 좀 들어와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뭐 물고기들이 좀 움직여줘서 저쪽 안으로 좀 들어와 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입질이 뭐 없을 수도 있는데요. 없으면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네, 첫수했습니다. 아, 몇이라고 하기가 좀 어려운 녀석인데 빨리 놔주겠습니다. 네, 콘글루에서 지금 입질을 두 번 받아서 한 번은 작은 녀석 하나 잡았고요. 어, 한 번은 허챔질을 했습니다. 첫 수를 했는데 아, 또 옆에서 공사를 어, 하고 계세요. 농사일을 시작하시는 것 같습니다. 땅을 파내고 옮기는 어, 작업을 하고 계신데 뭐라 할 수 없는 상황이라. 네, 바람이 좀 멈추지 않고 있는데요. 조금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아, 바람 안 멈추네요. 어, 맞바람을 계속 맞고 있는데 입질까지 없으니까 좀 어, 멘탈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제가 나갈 네, 에리카님이 오셔서 어, 철수해서 다른 포인트로 이동 중입니다. 네, 저는 다음, 다음 포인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낚시 마무리했습니다. 어, 조과는 한 마리지만 아주 좋은 포인트를 알게 돼서 어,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철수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좋은 또 포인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석포교에 잠깐 나왔습니다. 어, 짬낚시를 해볼 예정이고요. 지금 보면은 어, 많은 조사님들이 나와 계십니다. 어, 쓰레기가 많은데 어, 가져온 쓰레기는 제발 좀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일단은 오늘 같이 출조하실 어, 에리카님하고 같이 낚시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짬낚시 좀 하다가 어, 머나먼 집으로 어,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우, 다리가, 와, 쓰레기가 많네. 나중에 올 때는 좀 쓰레기를 정리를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